자, 자, 봅시다. 뚫리나 안 뚫리나 보자고요. 리그오브레전드. 과연! 자, 막혔습니다. 이럴 때 어떻게 하나? 자, 이 lol 클라이언트 있죠? 이거를 빨리 켜줘요. 자, 제가 컴퓨터가 많이 안 좋아요. 이상하게 안 좋아졌어요. 아무것도 안 보는데. 뭐지? 자, 이거를 켜줘요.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여야 되고, 어차피 뭐 로그인은 알아서 누르면 되니까. 자, 종료. 그리고 다시 플레이 바로. 이건 한번 키면 계속 켜져요. 제가 해봤는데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사이로 들어가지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또 안 됐을 거예요. 안 됐죠? 다시 종료. 그러면 다시 켜져 있잖아. 이건, 이건 무한으로 켜져 있어. 자, 과연 세 번째 시도 안 뚫렸습니다. 제가 뚫리게 되면은 그 채팅 안 읽은 게 있어가지고 띡 소리가 나요. 자, 세 번째 시도 안 됐고요. 자, 네 번째 시도 가겠습니다. 이렇게 왔다 갔다 몇 번 하는 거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요. 봅시다. 아, 들렸죠? 네 번째 시도 만에 열렸습니다. 어렵지 않아요. 어렵지 않아요. 자, 이 방법이 무슨 방법이다? 네, 중꺾마 방법이다. 꺾이지 않은 마음으로 계속 로그인을 시도하다 보면 결국에는 라이엇도 포기를 한다. 게임이 될까요? 안 될까요? 확인해 보겠습니다. Q 너무 잘 잡힙니다. 이렇게 뚫어버리시면 될 것 같아요.